예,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거룩하신 주님, 저희들의 영, 삶과 영혼에 하나님의 은혜를 내려주시고 오늘 한날의 삶에도 복되고 거룩한 영광과 능력과 역사가 있게 하옵소서. 연약한 종도 붙들어 주시고 함께 하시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십이 장 삼 절 찬송 드리시겠습니다. 내 영혼의 평화가 넘쳐남은 주의 큰 복을 받음이라. 내가 주야로 주님과 함께 있어 내 영혼이 편히 쉬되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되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아멘. 마태복음 오 장 구 절 말씀입니다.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아멘. 예, 오늘 <clears throat> 어, 어, 화평하게 하는 자의 복, 어, 네 번째 말씀입니다. 음, 어떻게 하면 우리가 화평하게 할 수 있는가? 음, 첫 번째, 그리스도의 은총 속에 들어가야 하고요. 두 번째, 복음을 전할 때 평안이 확장되고 욕심을 버릴 때 평안이 찾아온다 말씀드렸습니다. 오늘은 어떨 때 우리에게 평화, 화평케 하는 자가 될 수 있는가? 네 번째로 주님을 바라볼 때 우리에게 평화가 깃듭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칠 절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염려하지 말고 어, 기도와 간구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신다. 아, 이것은 결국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을 말합니다. 어, 염려가 염려에서 어, 염려에 빠져 있으면 염려를 바라보게 됩니다. 염려하고 문제되는 것에 집중하게 됩니다. 그러면 그것에서 어, 공포와 두려움 때문에 우리가 하고자 하고 또 믿음 안에 사는 것이 중단됩니다. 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때 사도 베드로가 예수님을 쫓아갔습니다. 다른 제자들 다 도망갈 때 그래도 베드로는 예수님을 따라갑니다. 어떻게 되는지 궁금했고요. 또 어, 혹시라 그가 예수님께서 그곳에서 벗어나는 것에 어떤 도움이 될까, 뭐 이런저런. 그런데 가면서 그는 계속해서 두려움 가운데 잡힙니다. 어, 제자들, 열두 제자뿐만 아니고 다른 여러 제자들, 많은 사람들이 누구를 따랐는가? 예수님만 따랐어요. 예수님만 바라봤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잡혀가세요. 자기가 베드로도 예수님을 따라서 대제사장의 집까지 들어갔지만 그는 공포에 사로잡힙니다. 그리고 그는 그 공포에 잠식됩니다. 주님에게서 시선이 멀어지고요. 사람들을 바라봅니다. 그래서 여종의 말에 예수님 부인하고요. 또 맹세하고요. 또 저주합니다. 그는 돌이켜 회개해야만 하는 존재가 됩니다. 세계대전 당시에 캔터베리 대주교가 아주 유명한 설교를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 정치적인 혼란, 전쟁의 공포에서 세계가 구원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예배밖에 없습니다. 제가, 제가 말하는 예배란 잠잠하고 하나님 앞에서 기다리며 그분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소용돌이 치는 삶 속에서 우리가 평안을 누릴 길은 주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우리가 평안을 누리기 위해서는 주님을 바라봐야 합니다. 우리 시선을 다른 데로 돌리면 돌아간 시선 때문에 빠져들어가게 됩니다.
어, 예수님께서 복음을 전하시다가 이제 배를 타십니다. 어, 예수님께서 복음을 전하시다가 제자들을 먼저 배 태워서 내보내시고요. 나중에 예수님 물 위를 걸어서 그들을 쫓아가십니다. 풍랑이 일고요. 바람이 붑니다. 다 두려워하면서 하얀 옷을 입고 오시는 예수님을 귀신이라고 사람들은 말합니다. 그때 베드로는 그 오시는 분이 예수님인 걸 알았습니다. 예수님, 저도 예수님께 갈 수 있게 해주세요. 베드로가 그렇게 말하니까 예수님께서 오라고 말씀하십니다. 베드로가 물 위를 걸어가요. 그런데 물 위를 걸어가다가 파도가 보이고 바람이 보이고 그러다 물에 빠집니다. 예수님께서 그를 건져주세요. 베드로가 물 위를 걸을 때 풍랑이 불지 않았습니까? 베드로가 물 위를 걸어갈 때 파도가 치지 않았습니까? 아니에요. 바람도 불고요. 파도도 치고 풍랑이 일고 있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바라보니까 물 위를 걸어갔고 예수님을 바라보지 않고 파도와 풍랑을 보니까 물에 빠집니다. 그것이 우리의 삶이에요. 주님을 바라볼 때 우리 삶에 평화가 깃들게 됩니다. 다섯 번째, 아, 이것도, 이건 굉장히 중요한 내용인데요. 목적이 수단을 정당화할 수 있다는 그릇된 철학을 버릴 때 평화가 옵니다. 인류의 상처는 모두가 목적의 성, 목적의 성취를 위해서 그릇된 방법을 사용하는 데서부터 비롯됩니다. 고상한 목적이라도 그릇된 수단과 방법에 의존하면 반드시 상처가 남습니다. 그리고 평화가 깨어집니다. 마태복음 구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촌에 지나가십니다. 거기서 예수님을 거절하고 거부합니다. 그 전에 수가성을 지나, 수가성과 사마리아를 지나실 때 예수님을 환영했었어요. 그런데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에 사마리아 촌을 지나가실 때 예루살렘 사람들을 싫어하던, 유대인들을 싫어하던 사마리아 사람들이 예수님을 거부하고 푸대접합니다. 이때 예수님 가만 계신데 요한과 야고보가 주여 우리가 불을 명해서 하늘로부터 저희에게 내려서 저희를 멸하라고 하기를 원하십니까? 예수님, 다른 말로 하면 예수님 하늘에서 불을 내려서 저, 저 사람들 싹 멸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는 거예요. 예수님은 다른 어떤 부분보다 몹시 분노하시며 꾸짖습니다.
어, 예수님의 그 예수님 푸대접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분개하는 마음 자체가 잘못된 게 아니고 그들이 감정을 처리하는 방식이 잘못되어 있습니다. 분노로, 미움으로 사람을 없애버리는 것은 해결 방법이 아니에요. 야, 역사적인 여러 일들 가운데 특별히 인, 민, 인종적, 인종적이고 또 종교적인 그런 싸움이 일어날 땐 사람들의 분노가 그곳에서 사용되는 것을 너무나 많이 보게 됩니다. 특별히 교회사에 보면 그리스도인이 범한 역사적인 범죄가 있습니다. 그것은 십자군 전쟁이에요. 성지 탈환을 위해서 일어섰습니다. 예루살렘까지 성지순례를 가는 길을 확보한다는 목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좋은 목적이 전쟁으로 사용되었습니다. 그들은 잘못된 방법, 증오와 폭력을 사용했고 그 결과 중동의 많은 사람들, 또 유럽의 수많은 성도들의 가정에 지울 수 없는 상처를 남깁니다. 수많은 어린이들이 고아가 되고요. 어, 수많은 여인들이 과부가 되고 가정이 파괴되었습니다. 어떤 면에서 보면 그때는 기독교의 복음 정신이 성경에 그 있는 그 복음의 정신에서 가장 멀리 떨어져 있던 어두운 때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당시 모든 사람들이 흥분된 소리를 높일 때 고요하지만 사랑의 등불을 켜고 평화의 기도를 드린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프란체스코 성자라고 부릅니다. 그는 이렇게 기도합니다. 주여 나를 평화의 도구로 써주소서. 미움이 있는 곳에 사랑을, 상처가 있는 곳에 용서를, 분열이 있는 곳에 일치를, 의욕이 있는 곳에 믿음을 심게 하소서. 위로받기보다는 위로하고, 이해받기보다는 이해하며, 사랑받기보다는 사랑하며, 자신을 온전히 줌으로써 영생을 얻기 때문에 주여 나를 평화의 도구로 써주소서. 그의 이러한 기도는 훗날에 많은 사람들의 심금을 울리는 찬양이 되었습니다. 어, 선한 목적을 수단을 정당화, 좋지 않은 수단을 사용해서 정당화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에요.
바른 방법을 써야 하고요. 분노가 아니고 사랑을, 미움이 아니고 상처가 아니고 분열이 아니고 의혹이 아니고 사랑과 용서와 일치와 믿음의 그런 정신으로 서는 그런 삶이 되어야 할 줄 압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도 이렇게 복되고 거룩한 삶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연약한 저희들의 삶에 은총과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의 뜻 안에 세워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역사 안에 서게 하여 주옵소서. 갈수록 연약해지는 교회를 은총과 은혜 가운데 세워주시고 복음의 참된 능력과 역사가 저희들 삶 가운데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옵소서. 바른 교회 되게 하여 주시고 주여 도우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오늘 한날의 삶에도 하나님 역사 은혜 허락하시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